구리구리 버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와.
네 번째입니다. 이거 저희가 글을 안 적었는데요. 어, 일단 보자면 일단 오늘의 노- 주제는 강아지 바지를 이렇게 입혀야 된다 아니면 이렇게 입혀야 된다 라는 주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해주세요. 아, 일단 <clears throat> 이렇게 입혀야 된다, 이렇게 입혀야 된다 라는 의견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지니까 머리가 이쪽이니까 바지가 다리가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혀야죠. 바지니까.
저는 왜냐하면 이렇게 있으면 바지는 다리에다 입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다리, 강아지는 다리가 네 개니까 네 개를 입혀야죠. 다리에다가 다 입혀야죠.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강아지가 있는데 이렇게 앉아서 간식 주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손 그래요. 손 우리가.
음.
손을 주라. 그럼 강아지가 이거를 이렇게 주죠. 손이에요.
가끔, 가끔 발이라고 해요.
손, 손. 아니에요. 보통 손, 손 그러면 손을 주는 건데 이거 손이에요. 강아지한테는 발이 아니고. 그래서 바지니까 발이니까 이거만 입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지면 엉덩이도 입어야죠. 바지인데.
음.
개 엉덩이.
음. 바지 중에서 그리고 그리고 저 말할 게 있는데 손손거리지만 손은 우리 사람들의 손은요 이렇게 막 뭘 짚고 먹고 이러는데 강아지는 무엇보다 손의 개념이 없고 그냥 다리 네 개거든요.
바지 중에 엉덩이 안 입는 게 있어요? 그럼 엉덩이는요?
그리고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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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 때 이렇게 뛰어요?
바지, 엉덩이. 아니죠.
강아지는 손으로 뛰잖아요. 그렇다 치면 우리 사람들은 발로 뛰는데 그렇다 치면 강아지도 뛸 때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강아지는 이렇게 걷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강아지는 손이라는 개념이 없는 거죠.
강아지 두 발을 이렇게 꺾고 하는 애도 있어요.
그건 가끔씩 그러죠. 하루 종일 이렇게 해요?
그렇긴 하죠. 근데 그 엉덩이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바지인데 엉덩이가 없는 거예요.
<laughs>
세상에 엉덩이 없는 바지가 어디 있어요?
강아지는 강, 엉덩이를 아프면 똥을 못 싸잖아요. 똥을 쌀 때 바지에 묻을 수 있으니까 강아지는 특별히 제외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똥 쌀 때 바지에 똥 묻혀요? 바지, 바지 내려주면서 여기 또, 여기 똥구멍, 똥구멍 뚫려 있어요, 똥구멍.
<laughs> 그게 아니라 아니 똥구멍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강아지는요 사람과 다르게 생각 아이큐가 좀 낮기도 하고 자기 혼자 어떻게 저 손으로 <laughs> 바지를 내려요.
똥구멍 뚫려 있다고. 아니, 뚫려 있다니까, 똥구멍이 벌써 다.
근데 똥이 나올 때 딱 규칙적인 모양으로 쭉 나오지 않잖아요. 울퉁불퉁하잖아요.
원래 이만큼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이만큼 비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 엉덩, 엉덩이 다 비어 있는 거예요.
아, 잠깐! 그게 아니에요! 또 그게 아니라고 다시 원래 주제 들어갈게요.
<laughs>
이렇게 입어야 된다, 이렇게 입어야 된다.
그리고 오줌은 어떻게 쌀 거예요?
이만큼 엉덩이 다 뚫려 있으니까 다 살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고요.
<laughs> 저렇게 생겼대잖아요.
<laughs> 아무튼 우리의 잠깐만, 자 정리 좀 할게요.
강아지는.
우리의 <laughs> 우리 생각하는 바지는 이 여기 어, 복숭아뼈에서부터 엉덩이 바 배꼽 아래까지 하는 그렇게 바지 생각하고 있다. 그걸 생각하시고 하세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바지니까 배꼽 여기 있잖아요, 걔가.
네.
배꼽 밑에 이렇게 있는 거죠.
네?
배꼽 여기 있잖아요.
자,
그 배꼽 밑에 이렇게 바지 이렇게 입는 거죠.
자 이제 반박할 거 있습니까?
아니, 그러면 똥은, 똥 안 뚫렸을 수도 있잖아요.
아, 똥 원래 뚫려 있다니까, 이렇게. 아니에요. 그런, 그런 거 없어요. 다 이렇게 돼 있어, 똥 뚫려.
그림에서는 안 뚫려 있잖아요. 방금 지운 거잖아요, 손으로.
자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자, 아니야, 아니야. 너 이름 또 말했다. 자, 자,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일단 이쪽 분 말로, 자, 일단, 어, 이 다리, 다리가 저렇게 입혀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어, 다, 바지는 엉덩이까지 이렇게 있어야 된, 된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런 바지 모양이어야 된다. 그리고 저기, 이 앞다리, 앞다리, 어, 여기는 우리는 대부분 손이라고 하기 때문에, 손, 그리고 저 뒤, 뒷다리는 다리라고 하기 때문에, 저거는 다리 취급 못 받는다라고 하는 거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강아지는 이렇게 이 두 개, 이 막대기, 아, 아무튼 이 다리 가지고 이렇게 걷기 때문에, 걷기 때문에 이건 두, 이 네 개 다 다리로 취급을 받는 거고, 그러, 어, 그렇고, 음, 어, 그리고, 어, 손 말고 발 이렇게 할 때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무조건 저 앞에 있는 저거를, 어, 발이랑 손이랑 하기는 어렵다라고 하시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저는, 음, 저는 이분이, <laughs> 자, 이렇게 입어야 된다라는, 어, 이, 이 주장이 더 맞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요?
저 맨 처음에는 이거는 <laughs> 이야기 듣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음, 네. 저희 가장 인간에게 익숙한 이미지라고 생각하기도 했어요. 바지 입은 모습.
아.
<laughs>